내가 정글을 양보해서 이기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겠어. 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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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씨. 아, 진짜 개짜증나. 게임 언제 해? 아, 들어왔어, 또. 아, 원래 생각해보니까 1레벨에 W나 Q 같은 거 찍었어야 아니, E 같은 거 찍었어야 됐는데. 내가 왜 Q 찍었지? 생각이 없었다. 아씨. 아, 원래 1레벨에 E나 W 찍고 2레벨에 E랑 Q가 둘 다, E랑 W가 둘 다 있어야 되는데. 아, 그만해! 아, 그만해! 지금 딱 갱 오면은 대박인데. 아. 아. top에 그라가스. 아, 뭐야, 이게 뭔 짓이야! 아. 개 짜증난다. 아, 이거 질판이었나? 와, 피가 안 달아. 아, 진짜. 진짜 솔직히 미드 정글이랑 bottom도 발리고 있고 미치겠네.
나템들은 다 QM을 안 들고는 못이기겠지. 뭐지 오늘은 기량이 찬밥이 아니라 보온밥솥이네.
아, 왜 이렇게 힘든 거야 게임이. 아, 나 또 겁나게 맞겠네. 아, 씨. 아, 제발. 아, 기도 실패. 아, 피가 안 달아. 야, 리신 이거 봐야지. 뭐하냐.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 나 체력 다 못 채울 것 같은데. 너무 빨리 왔는데. 와. 아, 너무한다. 아, 이게 뭐야. 리신 너무 망했어. 아. 아! <laughs> 애쉬가 킬 세탁 한번 싹 해주면은, 아, 진짜 할만할 것 같은데.
뭐야 이 새끼야. 바론을 내가 그냥 혼자 다 잡는 것 같다. 야, 살아야 돼 얘들아. 아, 에라 씨. 이제 카르마 정도는 그냥 잡거든 내가. 아씨, 이삥 났네. 우리가 바론인데 나만 있네 버프가. 지옥이다 진짜. 아씨. 아, 뭘 차는 거야. 내가 좀 때릴라 그러니까 그걸 차버리네. 아씨. <laughs> 아, 진짜 개깝치네 진짜.
드래곤 말렸다고 템 던지진 않는 새끼. 불리하고 힘들면 재미도 없을 텐데.
야, 진짜 이걸 킹신이라고 해주네. 진짜 어이가 없다.
3개월째 시즌
야, 내가 리신이었으면 내가 진짜 무슨 쓴소리를 당했을지 내가 진짜 끔찍해 끔찍. 내가 누굴 노려야 될까? 또. 어? 우리 팀 나이스! 우후! 야, 너네끼리 바론 먹을 수 있냐? 더럽게 오래 걸리네. 근데 더럽게 오래 걸려서 오히려 좋아. 바론 버프가 더 긴 느낌이거든? 진짜.
아니 형이 top을 이렇게 잘해버리면 성적이나 뭐가 돼.
미안해요. 간만에 진심 모드 한번 했어. 이 정도는 해야 돼. 이길라면은. top으로 이길라면 이 정도는 해야 돼요. 아시겠죠?
누구야? 한 명 누구야?
와 선발전 최종전.
한 명 누구야? 갱 다 받아주고 고통 다 받고 한테 캐리. 와, 사이드에서 킬 따주고 합류해주고.
발 닦는 실력.
아, 어이가 없네. 와.